여러분, 제가 화장품을 만들 때 늘 가슴에 새기고 있는 말이 있어요. 바로 음식의 반은 재료다라고 말씀하신 저희 어머니의 말씀이신데요. 좋은 재료가 좋은 음식을 만드는 것처럼 좋은 원료가 좋은 화장품을 만들어요. 그래서 저는 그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이제 앞으로 일 년에 딱 한 번 창립 기념일에만 공식 세일을 할 예정이에요. 아로마더의 모든 원료는 정말 신선도를 위해서 백 퍼센트 항공으로 직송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 항공으로 물건을 가져온다는 게 비용이 많이 들어요. 어떨 때는 항공료가 뭐 천만 원 이상, 뭐 이천만 원 가까이 드는 예도 흔하게 있어요. 뭐 호호바나 뭐 워터류나 이런 것들은 워낙 부피가 크잖아요. 그 아로마더에서 사용하는 모든 원료는 신선도를 위해서 항공으로 직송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. 그리고 중요한 건데 모든 화장품 제조사들이 생산 전에 품질 검사를 철저히 하죠. 근데 아로마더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요. 법적으로 정해진 유통기한이 아닌 아로마더만의 엄격한 생산 기준일을 적용해요. 그래서 아로마더의 모든 제품은 원료가 생산된 지 육 개월 이내의 제품만 쓰기 때문에 그 신선도의 차이가 굉장히 커요. 출발점이 제조일 기준이기 때문에 그 원료가 일 년 전에 만들어졌는지 이 년 전에 만들어졌는지 오 년 전에 만들어졌는지 소비자는 알 수가 없어요. 그 생산일 기준을 저희가 육 개월 이내로 잡는다는 거, 원가 비중도 많이 올라가고 고달픈 작업이지만은 그 원칙을 어, 지키고 있습니다. 이 기준 덕분에 고객님 손에 닿는 순간까지 최상의 상태를 유지하는 제품만 보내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동안은 더 많은 분들이 좀 아로마더를 경험하시길 바라는 마음에 할인 기회를 자주 드렸잖아요. 제가 너무 할인을 열심히 해서 또 여러분들도 제품을 많이 구매해 주시고 그래서 정말 감사한데, 이제는 좋은 원료와 품질 그리고 여러분과의 신뢰를 지키는 길을 제가 선택했어요. 물론 예외는 있어요. 그러니까 유통기한이 임박한 제품이라든가, 뭐 유통기한이 임박하다 그래서 아로마더는 뭐 두 달 남고 세 달 남고 육 개월 남고 이런 제품을 판매하진 않아요. 보통 이제 일 년 반 정도 남으면 유통기한이 임박하다고 보고 있거든요. 또 예약 구매 상품, 지금 이제 항상 좀 할인된 가격으로 할 예정이고요. 세일 기간이 아니어도 필요한 제품이 있다면 아로마더를 믿고 꾸준히 구매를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